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구해야만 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생각과 행동은 자신의 뜻대로 하는 성도는 자기 멋대로 하는 성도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또 사랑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들이 아니면 가지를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명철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주님께 묻지도 않고 자기 멋대로 먼저 가다가 안 풀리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그 길로 가라고 했습니까? 주님께 묻긴 했는데 응답이 없으니까, 아니면 자기 계획이 거룩한 뜻이라고 여기니까, 아니면 주님의 뜻이라고 추측을 하고 또 제멋대로 갑니다. 그러다가 안 풀리면 "내가 잘못 생각했나 보다." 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늘 자기 생각대로 해놓고 막히면 뚫어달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인은 기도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들어가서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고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들리지 않거나 생각을 받지 못했으면 가지 마십시오. 헌신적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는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받았다고 합니다. 나의 헌신과 행복의 비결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연주자는 음악회가 시작되기 전에 악기를 조율합니다. 음악회가 끝난 뒤 조율한다면 어리석은 일이죠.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의 뜻에 나의 생각을 맞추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러한 기도와 말씀에 대한 묵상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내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모든 길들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